여러분, 오늘 우리는 추억을 소환하는 놀이, 고무줄놀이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고무줄놀이는 단순한 놀이를 넘어 우리에게 즐거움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선물해주는 특별한 존재죠. 지금부터 고무줄놀이의 매력에 푹 빠져볼까요? 고무줄놀이는 두 사람이 고무줄을 잡고 서서 다른 사람이 고무줄 안에서 다양한 동작을 수행하는 놀이예요. 이 놀이는 19세기 후반 유럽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여자아이들이 즐겨하는 놀이로 자리 잡았어요. 고무줄놀이는 다양한 이름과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 사다리, 비행기, 팔자 등 각 놀이마다 정해진 발동작과 규칙을 숙지해야 했죠. 친구들과 함께 규칙을 정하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고무줄놀이는 단순한 놀이 같지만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줬어요. 친구들과의 협동심, 순발력, 그리고 규칙을 지키는 책임감까지 놀이를 통해 우리는 함께 성장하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갔죠. 고무줄놀이는 좁은 공간에서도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학교 쉬는 시간, 골목길, 심지어 집안에서도 고무줄만 있다면 어디든 놀이터가 될 수 있었죠. 고무줄놀이는 단순한 놀이를 넘어 세대를 잇는 소통의 매개체 역할을 하기도 해요. 엄마, 할머니가 어릴 적 즐겨했던 놀이를 함께하면서 세대 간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잊혀져가는 문화를 되살리는 데 기여할 수 있어요. 고무줄놀이는 우리에게 즐거움, 협동심, 그리고 소중한 추억을 선물해줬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고무줄을 잡고 신나게 뛰어노는 아이들이 있겠죠? 우리 모두 고무줄놀이를 통해 잊혀져가는 소중한 가치를 되새겨보는 건 어떨까요?